현재 레벨 사십구고요. 우여곡절 끝에 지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이번 ladder 첫 길참이네요. 오, 샤일. 오케이. 백작의 첫 결과물은 오! 우음룬! 오, 우음룬, 우음룬! 야, 이거 대박이다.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이 루너드를 시즌 첫날에 만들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는데요. 루너드 초승달입니다. 이 점 오 패치 때였죠. 덫에도 까기 적용됨에 따라서 트래신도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중 하나로 초승달이 언급이 됐었죠. 적의 번개저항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렸다. 예, 여기다 끼우는 연습을 좀 했더니 오늘 잘 끼네요.
Death becomes you, Andariel.
와우! 안다가 주는 반지. 하지만 까보면 머널드인가? 취륵설이. 와, 명중률 준우뜸이고요. 민첩은 살짝 떨어지네요. 그래도 머날드 아닌 게 어디겠습니까? 어, 됐다. 아, 여기가 진짜 전기 내성의 무덤이야. 와, 와, 대박. 아, 아즈봉이 여기서 떴네.
Can't.
후. 아니, 잠깐만, 이 새는 뭐야? 방향제인가?
오. 아, 진짜 개고생했다. 오, 투먼드. 지옥 난이도 헬포지입니다. 블룸까지 나오는데요. 콜은 아마도 콜은 수지 갑옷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 시즌에 이어 육 시즌도 업데이트라서 많은 분들이 자체적으로 하드코어하게 가고 있는데요. 암살자 one tool이고 게다가 이번에는 거의 혼돈의 성역만 돌 예정이라서 어떻게 어디를 더 하드하게 갈까 하다가 아예 그냥 아이템 자체를 보기 힘들게 하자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래서 언어와 음성 자체를 다 바꿔버렸습니다.
뭐요?
첫 스타트는 그나마 읽을 줄 아는 일본입니다. 제가 일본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何か必要かな？
나니가 히즈요까나? 요코소. 레벨 일 내성 저하. 아, 내성 저하라고 하는구나. 마나가 가이나이. 아, mana potion, healing, healing potion이라는 거. Healing potion? 아, 완전 회복 포션. 아, 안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져. 그럼 잠깐만, 양 카생 돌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와, 이게 길리엄 뚜껑이지? 니가 껴라. 어. <laughs> 저건 또 뭐야? 어, 뭐야? 잡았다고? 어, 저거 설마 데몬헤드는 아니겠지? 제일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알아볼 수나 있어야 되겠다. 오, 데몬헤드네 진짜? 와, 데몬헤드가 퀘스트 아이템 좋습니다. 야, 니 짱이다. 와, 씨. 힘 이십팔, 방어력 백사십구, 그리고 라흡 구, 다 상급이죠. 결국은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된다는 거고. 네, 우선은 한글판으로 바꾼 다음에 클리어를 하자.
아이고. 어, 됐다. 야. 아하. 음. 과연. 오, 역시 뼛속까지 한국인인가 봅니다. 우리의 바알은.
뭔 소리지?
자, 이렇게 해서 노멀 악몽에 이어서 지옥 난이도도 졸업을 했는데요. 졸업 당시 아이템 세팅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는 삼십이 매찬 서클릿이고요. 무기는 솔직히 이거 없었으면은 클리어하기 굉장히 어렵겠죠. 초승달입니다. 옵션 중에 있는 적의 번개 저항 삼십오 퍼센트 저거 하나 믿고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갑바는 unique breastplate, 목걸이는 암살자 일 스킬짜리 매직이고요. 방패는 가군입니다. 연결되지 않은 매찬, 모저, 핀까지 버릴 게 없죠. 부츠는 지옥 난이도 졸업까지 레어가 딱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고 이거 끼고 있었고요. 벨트도 그냥 나온 거 하나 끼고 있었습니다. 한쪽은 매찬, 그리고 한쪽은 나겔리. 양쪽 반지는 전부 매찬 세팅했고요. 공속 땡기고 생명력 올려주는 샌더 끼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히마나 저항입니다. 매찬 깨알 있고요. 스탯입니다. 아이템 착용치까지만 찍고 나머지는 활력 돌렸는데요. 아직 제대로 된 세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포인트를 조금 남겨놓았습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인데요. lightning build 그대로 따라가서 번개 파수기, 번개주기 파수기, 감정그물 차례대로 마스터했고 화염작렬 마스터 후에 남은 거는 죽음 파수기에 투자할 생각입니다. 그림자 단련은 흐리기까지 찍었고요. 무술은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저는 범파차 찾고 그 다음에 카생을 돌아볼까 합니다.
何があろうともアリートさんには立ち入らせぬぞ。望みのものは渡すわけにはいかない。黙れ
거머리,
黙れ。
거머리.